자, 그리고 박명시는 주간시와 야간시의 중간 상태로, 자, 이때는 명소시에서 암소시가 같이 작용할 때를 말합니다. 그래서 날이 저물기 직전 약간 어두움이 깔리기 시작할 무렵에 작용하는, 자, 그런 이제 그 눈의 그 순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때의 현상을 푸르키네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푸르키네 현상은 푸르키네가 이제 처음 발견해서 이제 푸르키네 현상이라고 하는데, 자, 이 사람이 이제 자기 서재에 걸려 있는 그림이 낮에 봤을 때, 그리고 지금처럼 약간 어둠이 깔리기 직전에 이제 그 이제 그림을 놓고 봤을 때, 이제 두 개가 어 이제 눈에 보이는 어떤 시각의 형, 시감의 차이가 어 이제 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보게 되면 어 빨간색 파장은 이런 그 박명시일 때는 감도가 떨어지고, 예, 그리고 단파장의 색이 감도가 이렇게 그 높아져서 밝게 보이는 시감각 현상을, 예, 푸르키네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어, 명소시에서 암소시로 옮겨질 때 물체의 어떤 밝기가 빨간색 계통의 장파장은 어둡게 되고, 그러니까 어둡게 된다라는 게 감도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잘 보이지 않게 되고, 그리고 파란색 계통의 단파장이 시감도가 높아져서 밝게 보이는 시감각 현상을 어, 이거를 이제 푸르키네 현상이라고 한다라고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 색순응. 그래서 이거는 조명에 의해서 물체색이 바뀌어도 자신이 알고 있는 고유의 색으로 보이게 되는 현상을 자, 색순응이라고 하고, 자, 이거는 빛에 따라서 눈의 기능을 조절해서, 자, 이건 환경에 적응하려는 어, 그런 상태를 말한다라는 거. 자, 이거와 관련한 게 색의 항상성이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은 어, 광원의 강도나 모양, 크기, 색상. 당연히 어떤 이제 비추는 그 빛이 달라지게 되면, 강도나 이런 것이 달라지게 되면 물체색이 달라 보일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동일하게 지각하는 현상을 색의 항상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광원으로 인해서 어, 인한 빛의 색의 분광 반사율이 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색상으로 인식하는 것. 자, 이거와 관련이 있는 색이 기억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억색은 어, 사람의 머릿속에 어떤 고정관념으로 인식되어 있는 색채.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바나나 하면은 항상 노란색의 바나나를 이렇게 연상합니다. 그러니까 어, 바나나가 가만히 보면은 이제 덜 익은 부분, 익은 부분이 있어서 약간 초록색, 그 다음에 초록과 노랑이 섞인 부분, 노란색 이런 색이 있을 텐데, 우리는 이제 머릿속엔 항상 어 이제 노란색의 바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를 기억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억색이란 부분들은 이제 고정관념으로 인식되어 있는 색채. 그런데 이게 실제로 보면 아까처럼 뭐 노란색도 있고, 예, 그리고 약간 녹색도 있고 이런 색이 섞여 있겠죠. 연두색도 있고. 그러면 이런 것들은 빛에 따른 물체의 현상을 통한 색으로 실제 보이는 이런 물체 색을 이걸 현상색이라고 한다라는 거. 그래서 기억색과 현상색 이런 부분들 색의 항상성과 연관된 내용으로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보시면 연색성입니다. 연색성은 광원에 의해서 조명되는, 어, 이제 조명되어 나타나는 물체의 색을 연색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앞에서 이제 색의 항상성하고 좀 다른 의미. 그러니까 이거는, 어, 물체의 색이 광원에 의해서 달라 보이는 현상. 자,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을 이런 뭐 이런 실내에서, 어, 좋은 조명 아래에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어, 실외에서 이제 낮에 어, 밝은 햇빛 아래서 봤을 때 그 사람이 느끼는 어떤 이제 어, 그, 어, 그 느낀, 느껴지는 어떤 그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느낌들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연색성, 흔히 이제 뭐 조명의 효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태양광을 기준으로 해서 어느 정도 주광과 비슷한 색상을 연출할 수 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를 연색성이라고 하고, 보통 연색성이 좋은 광원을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광원 중에 좋은 게 백열등하고 metal halide 등입니다. 자, 그런데 뭐 백열등 같은 경우에는 효율이 좀 낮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실내 공간에서 조명으로 많이 쓰는 거고, 액센트 조명으로 쓰고, 이제 공원 같은 데서는 연색성이 우수한 metal halide 등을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흔히 조명빨이라고 하는 게 이제 연색성을 의미한다 라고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조건등색이라는 거는 분광 반사율이 다른 두 가지의 색. 그러니까 어떤 물체가 있는데 분광 반사율이 다르다라는 거는 두 물체의 색이 다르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다른 물체의 색이 어떤 광원 아래에서는 같아 보이는 이런 현상을 어, metamerism 또는 조건등색이라고 한다. 그래서 어떤 조건 아래에서 이제 색이 예, 같아 보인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조건 등색에 관련된 이제 정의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보셨고.